안녕하세요. JCN 건강플러스 이소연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고 있던 습관이 우리 몸의 건강을 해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흔히 많이 하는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다리 꼬기 자세 등이 알게 모르게 우리 관절 건강을 해치고 있다고 하고요. 또 과식하는 식습관으로 상체에 살이 많이 찌게 되면 하체가 체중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무릎과 고관절이 변형되는 휜다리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다리가 휘게 되면 성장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다리 관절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소아 휜다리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한 모든 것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내 아이의 다리가 유독 휘었다거나 걸음걸이가 이상해 보인다면 많은 부모들의 걱정이 앞서기 마련이죠. 소아에서의 다리 변형은 자연 교정되는 경우가 많지만 지속적인 변형이 관찰되거나 보행에 불편함이 있다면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시기에 알맞은 치료법을 찾아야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제니스병원 김헌 원장님을 모시고 소아 휜다리의 모든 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강플러스 제니스병원 통증재활클리닉 김헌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소아 휜다리입니다. 얼핏 생각하기에는 다리가 휜 모습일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인 건가요?
소아 휜다리는 O다리나 X자형 다리가 정상적인 발달 과정과 달리 지속되거나 악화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원래 생후 6개월 정도가 지나면 X자형 다리로 바뀌게 되고 이후 성장하면서 다리가 곧게 뻗어지면서 성인들이 잘 알고 있는 다리 모양을 하게 됩니다. 다만 유독 자신의 발에 잘 걸려 넘어지고 걸음걸이가 비정상적인 경우라면 소아 휜다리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다리가 휘어진 정도나 또 상태에 따라서 이 종류가 좀 나뉘기도 하나요?
네. 크게 O자형 다리인 내반슬과 X자형 다리인 외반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모든 경우에 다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데요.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 따라 신생아는 약간의 O자형 다리를 갖고 태어나서 만 2세쯤 곧게 펴졌다가 3 내지 4세경에 반대로 X자형 다리가 됩니다.
아, 네.
이후 만 6 내지 7세경이 되면 다시 곧게 펴지는 성장 과정을 거쳐 약간의 외반슬 정렬 상태로 성인에 이르게 됩니다.
네. 흔히 오다리와 또 안짱다리라고 불리는 내반슬, 또 외반슬 생기는 원인이 무엇인가요?
예, 먼저 내반슬은 무릎 관절의 중심이 외측으로 이동해 외관상 O자형 형태인 것을 말합니다.
네.
생리적인 O자 다리가 아니라면 구루병, 연골연화증, 소아마비, 유전성 결함이나 외상, 경골 내반증, 바르지 못한 보행 습관, 발목의 불안정, 좌식 생활 등이 원인이 됩니다. 이 중 주목해야 되는 게 경골 내반증인데요. 경골 내반증은 생리적인 오다리 형태가 있는 영아기 때 발생하기 때문에 정확한 감별을 통해 치료가 진행돼야 합니다. 외반슬은 똑바로 섰을 때 무릎 아래쪽이 서로 닿지 않고 다리가 X자형 형태인 것을 말합니다. 무릎 성장 부위의 외상이나 감염, 선천적인 뼈의 이상, 유전적인 영향이나 비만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원인이 있군요. 하지만 무조건 다리가 휘었다고 해서 휜다리라고 판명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소아 휜다리로 판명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상 범위의 무릎은 출생 시에는 O자형 다리, 내반슬을 보이다가 만 3 내지 4세경에 약간의 X자형 다리, 외반슬이 됩니다.
네.
이후 만 7세부터 점차 곧게 성장해서 성인의 정렬 상태가 되는 발달 과정을 겪는데요. 흔히 말하는 오다리는 만 2 내지 7세 사이에 치료 여부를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발목을 붙이고 섰을 때 양쪽 무릎이 벌어진 간격이 5cm 이상이라면 교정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우리 아이가 휜다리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좀 더 정확한 자가 진단법이 있을까요?
네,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휜다리 자가진단법이 있습니다. 첫째, 골반이 틀어져 있고 바지나 치마가 한쪽으로 자주 돌아간다. 두 번째, 고관절과 종아리 옆선이 많이 튀어나와 있다. 세 번째, 무릎이 정면을 보고 있지 않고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네 번째, 똑바로 서서 발목을 붙이면 무릎 사이가 7cm 이상 벌어진다. 다섯 번째, 발목을 자주 삐고 신발굽이 한쪽만 닳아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위 5가지 증상 중에 2개 이상이 해당된다면 휜다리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잘 기억해두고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건강한 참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곧 출산을 앞둔 예비맘인데요. 아기 때 자주 업으면 아이의 다리가 오다리가 된다라는 말이 있던데 이 말이 사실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대부분 신생아는 아까 얘기한 대로 약간의 오다리를 타고납니다.
네.
이 이제 오다리가 3 내지 4세경에 X다리가 됐다가 이후에는 휘어져 있는 정도가 6 내지 7세경까지 감소하다 정상 성인의 정렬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요. 근데 보행이 가능한 애를 업어서 키우는 것은 오다리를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업어서 키우는 아이의 경우 다리를 벌리고 있는 과정에서 허벅지뼈가 벌어지고 살이 다리 바깥쪽으로 발달되는 과정에서 오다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아 휜다리의 종류와 또 전반적인 궁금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대표적인 증상과 또 그에 따른 치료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어린 아이들이나 청소년이 소아 휜다리의 흔한 증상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것도 휜다리 유형에 따라서 증상이 좀 다른데요.
네.
O자형 다리의 경우 다리를 똑바로 펴고 섰을 때 무릎 사이가 한 2에서 7.5cm 이상 벌어집니다. 또 걸을 때 양발을 많이 벌리게 되고 발가락이 안쪽을 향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또 체중이 바깥쪽으로 쏠려서 오리걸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 예.
X자형 다리의 경우는 보행 시 무릎이 겹치게 되어 자주 다리에 걸려 넘어집니다. 또 비정상적인 다리 각도로 인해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성장 과정 중에 생기는 휜다리의 대표적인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소아에서의 내반슬이나 외반슬은 자연 교정되는 경우가 많지만 병적인 변형일 경우에는 그 원인에 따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예.
영양결핍성 구루병일 경우 내반슬이나 외반슬이 나타날 수 있는데 생후 6개월 이상인데도 모유만 수유하거나 아토피 등으로 극단적인 편식을 하게 되면 칼슘과 비타민 D의 섭취가 부족해 발생하게 됩니다.
네.
또 다른 내반슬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유아 경골, 정강이뼈라고 하는데 내반증이 있습니다. 근위경골, 즉 가까운 데 있는 다리뼈의 성장판에 국소적인 발육장애가 생기면서 발생하는 것으로 초기 단계에서는 생리적 내반슬과 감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보통은 아이의 내반슬 원인이 병적인지 생리적인지를 구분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아기가 10개월 이전에 걸음마를 빨리 시작했거나 비만인 경우 또는 한쪽만 더 변형이 심해 보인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소아 휜다리는 무엇보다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단을 내리고 있나요?
먼저 환자의 키와 몸무게, 병력, 신체 등분 이상 유무, 슬관절각, 과간거리, 양측 하지의 길이 등을 측정합니다.
네.
엑스레이 검사로는 하지축의 정렬 상태를 확인하고 종양이나 외상 유무, 골이형성증 유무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CT나 MRI, 골주사 검사를 시행할 수 있으며 관련 질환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 유전자 검사 등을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소아 휜다리의 조기 검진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휜다리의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보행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심한 휜다리거나 휜다리 형태가 한쪽에 유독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성인 되었을 때 조기에 관절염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 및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성장판이 열려 있을 때 조기 진단이 되면 비교적 간단한 교정 수술을 통해 치료가 가능하지만 성인이 된 후에는 교정 치료를 하면 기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곧은 다리를 가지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아이들의 걸음이나 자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 문제가 있다면 보행에 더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건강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병원에서 소아휜다리의 진단과 또 원인을 확인했다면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치료를 진행해 봐야 될 텐데요. 먼저 소아휜다리의 치료의 가장 적기는 언제인가요?
네, 다리 모양이 똑바로 되는, 즉 생리적 변형이 마무리되는 만 6세경 이후에도 변형이 심해 보인다면 전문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이후 성장판이 닫힌 후에 휜다리를 치료하려고 하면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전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아휜다리 어떻게 치료를 시작하고 진행이 되죠?
보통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비수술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네.
소아 골격이 굳어지기 전 발과 다리의 보조기나 교정 운동 치료 등을 통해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족부 보조기, 경골 역회전 장치나 휜다리 교정 장치를 착용해 각도를 점차 조절하면서 성장을 유도해 나가는데요.
네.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 등으로도 치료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두 다리를 곧게 쭉 펴고 앉는 자세, 의자나 소파에 앉을 때 바른 자세로 앉을 것을 반복적으로 교육해야 합니다.
네, 먼저는 보조기 치료가 시작이 되는데 구체적인 보조기 치료법에 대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보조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O다리 보조기와 X다리 보조기, 그리고 평발이나 하지 부동에 따른 보조기가 각각 다릅니다. 족부 보조기는 평발과 길이 차이가 있는 경우 사용하게 되며 신체 정렬을 맞춰줍니다. 나무도 아무래도 곧게 있는 나무가 잘 자라듯이 성장기의 어린아이들에게 정렬을 맞춰줘서 잘 자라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밤에 차는 나이트 보조기는 취침 시에 채워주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스스로의 의지가 약한 어린아이나 나이트 보조기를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어서 부모나 아이가 모두 힘들어하긴 하지만 특히 X다리에 있어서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렇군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니까 실제 환자들의 치료 사례가 궁금합니다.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지금 보면 이제 사진 전후, 근데 이거는 이제 성인의 휜다리거든요. 보시다시피 원래 이렇게 오다리가 보였던 분들이 치료를 하고 나서 이제 곧게 되는데, 보시면은 사진상 다 초기보다는 이제 호전된 걸 보이는데, 교정된 정도가 조금씩 다르죠.
네. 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성인이 되면 개개인의 이런 차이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원장님, 한 가지 좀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최근 교정 셀프 보정기도 많이들 사용하잖아요. 이런 보정기들이 실제로 좀 교정 효과가 있나요?
시중에 보조기를 통한 각변형 교정에 대한 광고가 많이 있는데, 뼈의 모양을 보조기의 힘만으로 변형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예.
그래서 대부분 교정 효과가 미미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경골 내반증에 대해서는 변형 정도를 고려해 보조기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보조기가 적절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착용을 하면 오히려 보조기의 휘는 힘에 뼈에 작용하기보다는 뼈 사이의 관절을 비트는 힘으로 작용하기가 쉽습니다.
아, 예. 네.
이런 경우는 오히려 이제 관절에 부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보조기를 착용하지 않아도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좋아질 아이에게는 굳이 보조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치 못한 보조기의 사용은 오히려 아이에게 해가 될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이것도 많은 엄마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유아기 때 아이의 키를 키우기 위해서 쭉쭉이 체조 많이들 하시는데 이게 다리 모양 교정에도 효과를 좀 주나요?
유아기에 많이 해주시는 쭉쭉이 체조는 다리 모양 교정에는 실제 효과는 없습니다.
네. 아,
쭉쭉이 체조로는 다리가 더 펴지거나 빨리 펴지진 않습니다. 특히 고관절이 유연한 신생아 땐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고관절 아탈구 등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쭉쭉이 체조는 관절에 영향을 줄 정도로 힘을 줘서는 안 되고 가볍게 근육을 풀어주는 정도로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적당한 강도로 쭉쭉이 체조를 하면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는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휜다리 치료법으로 돌아가서 이 소아 휜다리 치료에 골든타임이 따로 있을까요?
네.
아이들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고 성별에 따라서 성장이 멈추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의 적기를 언제라고 콕 집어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대체로 한 초등학교 4학년이나 5학년 이전에 휜다리에 대한 검사를 진행합니다. 휜다리가 좋아질지 나빠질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야지만 치료의 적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만 나이상 충분히 가능해 보일 것 같았지만 여자아이들의 경우 초경이 빠르게 시작된 경우라면 일시적으로 성장판 부분에 변화가 생길 수 있어 치료 시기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혹시 치료가 필요한 휜다리지만 좀 방치하게 됐을 때는 외관상의 문제 말고도 또 다른 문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하나요?
네, 아일 때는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나이가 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심한 휜다리는 기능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 중장년의 나이가 되면 퇴행성 변화가 시작될 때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는 속도를 가속할 수 있습니다. 경미한 손상에도 염증이 쉽게 발생할 수 있고 근육의 불균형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추후에 퇴행성 관절염으로 수술의 치료가 필요할 때 곧은 다리보다 퇴행성 관절염 치료가 복잡해지고 재활에 좀 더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 어쨌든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소아 휜다리를 적절한 치료 방법으로 교정을 했습니다. 자, 휜다리 교정의 효과 어느 정도인가요?
적절한 휜다리 교정 치료는 무릎 내측으로 과도하게 실리던 하중을 외측으로 분산시켜서 통증을 감소시키고 관절염이 진행되는 것을 막거나 늦춰줍니다. 더불어서 외형적으로는 다리 안쪽 근육과 바깥쪽 근육의 균형이 잡혀서 다리 모양이 예뻐지는 효과도 있고 휘어져 있던 다리가 반듯하게 펴지면서 키가 약 1cm 정도 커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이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되는 게 좋을 텐데 그렇다면 치료 후에는 어떤 관리가 이루어져야지 좀 효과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재활이 쉬운 부분은 교정기 치료로 내 관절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관절 운동 범위 회복이 매우 쉬운 편입니다.
네.
또 칼슘이나 비타민 D 복용, 햇빛 쬐기, 허벅지 근력 강화 운동 등이 도움이 됩니다. 휜다리 교정은 한 4세에서 만 11세 정도가 최적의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 후부터는 교정 치료에 아이와 부모 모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질문이 와서요. 원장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이가 약간 휜다리 증상을 보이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혹시 휜다리도 유전이 되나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휜다리는 100% 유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유전이 되기도 하는 부분이 있기도 한데요. 특히 골 이형성증은 유전자 이상으로 골격에 변화를 주기 때문에 유전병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아 휜다리는 유전적 요인보다 후천적인 생활 습관이나 자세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네.
특히 좌식 생활에 익숙한 한국 문화에서는 압력과 자극이 많이 가해지는 것이 큰 이유인데요. 특히 다리를 꼬는 습관이나 기울어져 앉는 자세 등은 휜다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아 휜다리의 원인부터 증상에 맞는 치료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떤 병이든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소아 휜다리를 예방하기 위한 생활 수칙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소아 휜다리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에 이제 올바른 생활수칙 형성이 필수적입니다.
네.
첫째, 먼저 아이가 휜다리 증상을 조금이라도 볼 경우 지체 없이 병원에 내원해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에서는 좌식 생활이나 쪼그려 앉는 자세를 되도록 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가 걸을 때 팔자걸음과 안짱걸음이 되지 않도록 교육을 해야 됩니다. 네 번째, 아이가 걸을 때는 정면을 바라보면서 걷도록 해야 하며 주기적으로 소아 휜다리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평소 뼈와 근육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고요. 여섯 번째, 오랜 기간 앉아있을 경우 주기적으로 휴식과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일곱 번째, 또 아이가 서거나 앉을 때 등을 최대한 세워 앉도록 해야 됩니다.
네, 꼭 기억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모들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소아 휜다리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리 형태가 정상적이지 않을 경우 무릎관절 내부의 성장판이 과도한 압박으로 인해 손상돼서 성장을 방해할 수도 있고, 성인이 된 후에도 관절이 취약해져서 각종 근골격계 질환에 시달리게 될 수 있습니다. 소아 휜다리 교정은 진행 시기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아이가 느끼는 부담도 큰 차이를 보이겠죠. 그래서 가급적 빨리 진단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평소 아이들의 활동 모습이나 걸음걸이, 자세 등을 면밀히 관찰하여 혹시 문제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영상이나 사진으로 모습을 기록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아 휜다리 교정은 성장판이 열려있는 만 4세부터 만 11세까지가 적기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교정치료에 아이와 부모 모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자연스러운 휜다리 현상인지 당장 교정을 해야 하는 심각한 상태인지를 구별하는 능력도 필요한데요. 성인과 다른 소아만의 신체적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소아진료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를 찾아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나눠주신 제니스병원 김헌 원장님 고맙습니다. 어릴 때 휜다리는 기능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퇴행성 변화가 시작될 때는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는 속도를 가속화할 수도 있고요. 또 경미한 부상에도 염증이 쉽게 발생하면서 근육의 불균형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어릴 때부터 우리 아이의 다리에 관심을 가지면서 하체의 균형을 되찾고 또 숨어있는 1cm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JCN 건강플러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